어깨 분리라고 딱 해놓은 이유는 뭐하고 뭐가 분리야? 정의. 응? 뭐와 뭐를 분리하는 게 어깨 분리야? 어디에서 어디로부터의 분리야?
몸통.
그렇지, 몸통으로부터. 몸통으로부터의 분리야. 그렇다면 어깨 라인이라고 하기도 하지, 이거.
네.
내가 할 때 라인이라고 정하자. 그지?
네.
그럼 어깨라는 거는, 어깨 회전이라는 건 뭘까? 어깨 회전이라는 건 뭘까? 이게 어깨 회전일까? 아니면 이게 어깨 회전일까?
음.
이게? 때려 맞춰봐.
아니야?
뭐 알고 얘기를 하는 것 같지는 않고.
음.
그러면 이건 뭘까?
팔회전.
이건 팔회전이 분명해.
네.
그러면 이건 뭐야? 팔을 휘적거린다? 그러면 정의 내리기가 되게 애매모호하지?
음. 네.
그럼 이거는 몸이 돈 거지 어깨 회전이 아니잖아.
어깨에 돈 거 아니잖아요. 네.
그렇다면 어깨 회전은 이게 회전이라고 할 것밖에 없겠네.
음. 네.
그지?
네.
어깨, 그지?
음.
팔회전은 이 안에서 이렇게 돌아가지는 게 팔회전이야.
네.
그러면 어깨와 팔이 가벼워져서 같은 민족이야.
음.
그지?
네.
그러면 몸통과 어깨가 분리하는 동작이다 이거야.
네.
그지?
음.
자, 이제 개념은 분명히 해줬다니.
네.
어깨가 이게 된 게. 그러니까 왼팔만 가벼워지고 오른팔은 뻣뻣한 게 어깨 분리일까?
아니요.
팔 어깨 회전일까? 아니지. 우측 어깨, 좌측 어깨가 다 같이 가벼워져 있어야 되는 거지.
양팔. 네.
둘, 셋, 하나. 그렇지. 자, 밀고 들고 무릎 펴지만 안 돼. 둘, 셋, 하나. 그렇지. 어깨 힘, 둘, 셋, 하나. 자, 들었어, 이 사람아.
네.
자, 둘, 셋, 몸을 던져놓고, 그 다음에 이렇게, 그지? 그때도 둘, 셋, 복근에서 살짝, 살짝, 그지? 다시 둘, 셋, 어깨는 힘이 없고, 쭉, 그렇지.